안녕하세요. 올드앤뉴 진로진학연구소장 이진국입니다. 오늘은 수리논술 응시생이 꼭 알아야 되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리논술을 직접 출제하는 대학에서는 수리논술 출제 경향과 여러 주의사항을 알려주는 논술 가이드북을 발행합니다. 이 논술 가이드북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수리논술 준비에 활용할 수 있는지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글 창에다가 이렇게 학교별 논술 가이드라고 치면 제일 먼저 서울 진로진학정보센터의 논술 자료실이 나옵니다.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해보면요. 서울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대학의 최신 이십오 학년도 논술 가이드북이 올라와 있죠. 그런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것이 팔월 말인데 생각보다 아이들의 클릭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중요한 사항을 모르는 수리논술 학생들이 되게 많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올라온 성균관대 논술 가이드북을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어, 언어 논술이 있고 수리논술이 있는데 저는 수리논술을 다운받겠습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져 있는 것을 이제 열어보면요. 정말 다양한 자료들이 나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논술시험의 특징은 무엇이고 삼 개년 동안 대학이 직접 밝힌 수리논술 출제 핵심 개념을 정리하고요. 더 나아가서 대학별 수리논술을 출제하는 출제위원이 말하는 성균관대학교 논술의 특징에 대해서 나와 있고, 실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논술시험 대비 요령이 있고요. 더 나아가 합격자 인터뷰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성균관대 수리논술에 대한 모든 특징을 이렇게 논술 가이드북에서 정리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자기가 응시할 대학의 논술 가이드북을 다운받으셔서 거기 나와 있는 여러 자료들을 읽어보시고 논술을 준비하는 것이 논술 응시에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만약 모의 논술 문제를 풀고 수리 논술 기출 문제를 풀고 더 좋은 문제, 더 대학별의 맞춤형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이 있다면 저희 올드앤뉴 출판사에서 만든 상위 십오 개 대학 논술 모의고사 문제를 풀고 수리논술에 임한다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